고구마 캤어요. 고구마. 고구마가 커요. 고구마 캤어요.
예. 자.
자, 일 점 오 리터 피티병입니다. 야, 고구마 캤어요. 일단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조금 전에 제가 고구마 나눔을 한다고 영상을 업로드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제가 큰 실수를 했어요. 왜냐면 이십칠 일이 아니라 시월 사일인데 모르고 제가 일주일 전 달력을 보고 이제 날짜를 잘못 기재해서 영상을 바로 내리고 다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저놈이 과연 고구마를 나눔을 한다고 말을 했었는데 과연 어? 고구마 나눔을 해나 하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고구마 나눔을 시작하는데요. 이제 십 킬로그램씩 이제 백 명 한 일 톤을 할 거고요. 천 킬로그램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네 번에 나눠서 할 겁니다. 이제 일 차 십 킬로그램씩 스물다섯 명 이백오십 킬로그램, 이 차 똑같이 삼 차, 사 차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응모를 하는 방법은 지금 이 영상에 댓글만 달아도 자동 응모가 되는 거고요. 이제 지금 이 영상에 이제 만약에 제가 댓글을 고정을 해놨어요. 댓글을 달아놨는데 그 밑에 댓글을 또 달잖아요. 답글을 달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대댓글이 다니까요. 그렇게 다시면 무효 처리가 되니까요. 그냥 무조건 댓글을 달으시면 됩니다. 대댓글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이제 당첨자 발표는 시월 사일 열두 시까지 딱 댓글을 다시면 그때까지가 응모가 되고, 이제 댓글을 제가 다, 다 추려서 자동 프로그램으로 이제 추첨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편집도 하고 이제 영상을 올리고 편집도 하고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오후 한 세 시 정도? 세 시 전후로 이제 당첨자 발표가 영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첨되신 분들은 택배비 박스값 포함 약 오천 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댓글로 응모 부탁드립니다. 아우, 제가 아까 실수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고구마를 캐려고 이제 왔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고구마 나눔을 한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다 캐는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다 먹을 게 아니고 판매도 이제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오늘 캐는 거는 다 나눔을 할 거고요. 좀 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고구마도 약간 덜 자란 것 같아서 이제서야 이제 고구마를 캡니다. 봐봐.
날,
시동은 잘 걸리네.
날이 이게 막 돌아가는 거예요. 한번, 한번 보여주고 한번 해보자. 아까 멀리서 날로.
오, 오, 뭐야, 뭐야.
오,
<laughs> 오.
오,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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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작이 났네. 와. 어.
고구마 농사를 진 게 아니고요. 고구마 순 농사를 져서 고구마 순이 너무 많이 엉켜 있어 가지고 지금 과부하가 걸리고 시동이 꺼지네 이거. 아, 자기 봐봐, 여기 봐봐.
꺼진 거야, 또? 근데 꺼지긴 잘 꺼지는데 또 시동도 잘 걸려.
야, 이게 제대로 갈리겠냐고 이거 이렇게 하는 게.
그죠, 뭐?
아우, 제가 농사를 잘못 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잘못 지어서 그렇지.
아우,
야, 이거 고구마순 따서 팔아도 그냥, 아유,
야, 이거 완전 천천히 들어가게 되는데 너무 빠른가 봐.
더 남겠네.
아우,
순이 어마어마했지.
시동도 한 방이요.
그러니까.
위험할 거야.
아허. 비닐을 다 찢어놓네. 아유.
와우!
아이고.
와, 브라보!
여보? 왜 브라보야?
어?
왜 브라보야? 왜 브라보야?
멋있어요! 오? 와, 나 한번 보여주세요! 아, 고구마 한번 번쩍! 멋있어요! <laughs>
어, 저거 어떡해!
잡아, 잡아!
저거 어떻게 잡아, 내가!
야야야야!
나 손을 못 잡아, 여보.
야, 뭐, 뭐, 갖고 와봐, 깡통.
물어?
아, 나 무서워!
아, 나, 나도, 아우, 어떻게.
야, 깡통, 깡통!
깡통이 어딨어, 여기.
좋아, 좋아, 저리 가!
아, 어?
뭐자자!
어? <laughs> 어머, 어떡해.
와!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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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되게 귀엽다.
야야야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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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땅박 들어갔어. 나와봐.
여기 장갑 길래? 응, 응, 응.
아우!
어머, 귀여워.
귀여워.
어머머머.
어우, 야, 힘이 되게 세.
아유, 나도 그냥. 나 느끼야지, 어떻게.
어?
아, 뭐야, 이거. 아, 야, 아.
나봐, 나봐, 나봐.
못 나와? 나와! 아우!
아이짜!
아우!
나봐, 나봐, 나봐.
아!
고구마 마저 캐이죠.
아. 이거 묻힌 거? 와, 실하다. 진짜 실하다.
브라보!
브라보란다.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예. 뭘 웃어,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아유, 뭘 들어. 이렇게 보여주면 되지. 오, 크다. 어, 고구마 좋아. 어, 어, 깜짝이야.
하하하.
하하하. 왜 웃는 거야, 근데?
어, 저기도 봐.
어디? 여기? 이거?
와,
와, 크다, 저거.
와, 브라보!
아, 커, 커, 커. 크다. 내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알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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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우, 크다. 이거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우, 이거 봐요, 봐. 다 커. 다 커.
와,
저기, 아이고.
이 고구마가 한 몇 킬로나 나왔나 모르겠네.
어떻게 알아, 그걸.
아, 근데 땅이 질어서 크기는 큰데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내일 한, 지금 한 삼십 미터 남았으니까 내일 다 캐고 나눔은 이제 이 고구마를 모아서 과연 이게 몇 킬로가 되는지 아직 우리는 지금 가늠할 수가 없거든요. 한 백오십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려나? 그 정도? 어, 정확하게 얼마를 캤는지 모르니까요.
글쎄다.
저희가 이제 모았다가 이제 곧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이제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하니까요. 또 저희도 이제 일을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또 내일 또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 똥 빠졌어, 오늘.